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오늘 이렇게 인왕산 선바위에 기도하러 왔습니다. 갑진년 6월 11일 날 이렇게 신령님을 모시고 조상님을 모시고 이렇게 공사를 하신 신도님 그저 소원 성취 이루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인왕산 선바위에서 이렇게 기도 발원 드리고 갑니다. 그저 장씨 제자도 새 말문에 새 글문 열어주시고 이렇게 공사를 하신 신도님 부디 소원 성취 이룰 수 있도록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.